like everybody else, shock and horror. Uh, this isn't some kind of unstable, near dictatorship. this is south korea, a, a stable, well-established democracy. and the idea that you could have martial law uh, in south korea, declared on the flimsiest of grounds, i think has horrified uh, every, uh, everybody watching the korean peninsula. and i'm pretty sure almost all koreans too. Hello. 자, 안녕하십니까 유산남입니다 제가 항상 뉴저지에서 여러분들에게 최신 뉴스를 전달해드리고 있지만 오늘은 반대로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마어마한 뉴스 바로 개업령 선포에 대해서. 지금 외신들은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의회에서는 개엄령을 해제한 것에 대해서 지금 외신들은 미국을 포함한 영국과 다른 곳들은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미국의 반응까지 여론까지 여러분들 모아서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이 나왔던 뉴스들 다 읽어보고 난 이후에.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 주요 인물들의 인터뷰까지 같이 하나씩 하나씩 봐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그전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이랑 영국 쪽의 뉴스 한번 보고 싶습니다. 영국 스카이 뉴스에서 전 북한 주제 영국 대사 전 에버러드를 인터뷰를 했는데요. 사실상 여기에서 나오는 인터뷰 내용이 현재 미국의 주요 인물들의 인터뷰 내용이나 여론들과 그렇게까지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서 이분은 뉴스 여러분들 저와 함께 들으면서 동시에 제가 통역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 John Everard. John Everard. 이곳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뉴스에 리액션 좀 해주세요. 나는 놀랐습니다. 한국은 독재 국가가 있는 곳이 아닙니다. 한국은 민주주의가 안정적으로 있는 곳입니다. 근데 이런 곳에서 개혁령을 선포한다니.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굉장히 공포스러운 일이고, 한국을 주목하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놀랐을 것입니다. 그 누구도 계 d 령이북한의대응에서 선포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한국의 대통령은 자신의 위치, 자신이 얘기하는 것에 모두 반대하는 것에 여기에 대해서 반격을 하기 위해서 대통령을 선포한 것으로 보이고 지금 한국의 의회가 양당이 합쳐져서 이 개엄령을 취소하기로 선언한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계엄령이 선포가 돼서 군인들이 분명히 이곳을 들어가지 못하게 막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강력하고 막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는 바로 무엇이냐 생각보다 윤 대통령이 힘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라고 전달이 됐네요. 결국 이 모든 것들은 윤 대통령의 대통령의 끝으로 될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고 지금 이것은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상황이다 라고 언급이 되기도 했네요. 간단하게 다시 정리하자면 모든 사람들이 놀랐고 한국은 독재국가가 아니면 안정적인 민주주의가 구축되어 있는 곳인데 그런 곳에서 계엄령이 선포되는 건 공포스럽고 말도 안 되는 일이다. 모든 한국인들도 그렇게 느낄 것이고 북한이 한국에 침입했다, 정치국으로 잠입했다라는 게이유 인데 여기에 대해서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한다. 결국 그는 그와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과 협상할 생각이 없기 때문이지. 이미 의회는 양당이 합쳐서 이 개혁령을 끝내려 하는 상황이다. 이것은 그의 대통령 임기의 끝으로 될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윤 대통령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평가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사실 CNN 쪽에서도 이것과 비슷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윤 대통령의 개령 선포는 자신에 대한 탄핵 요구와 정부마비 상황에 대한 대응으로 예상이 되며 북한 이야기는 어느 정도 핑계로 여겨진다라고 얘기가 나왔고요. CNN은 현재 윤 대통령을 약한 대통령으로 여기면서 지지율이 20%로 낮아졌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반격을 꾀하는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서울 곳곳에서 시민들이 이 뉴스에 당혹감을 표출하면서 혼란한 상황을 복. 하고 있는데. 군사독재 시절을 기억하는 한국의 중장년층들에게는 트라우마를 연상시키는 장면으로 해석을 하면서 cnn은 이 상황에 한국과 일본을 포함한 동맹국들 간의 협력에 어떤 영향을 미친지 주목을 하고 있고요. 계엄령 해제 결정을 분명히 의회에서 나왔긴 하지만 대통령과 군이 과연 수용할지 여부가 불확실하다라면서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정해진 점이 없다. 군과 경찰이 이 경찰을 결정을 따를 것인지가 주요 쟁점이며 cnn은 계엄령이 한국 민주화 유치이며 1980년대 군사 독재 시절을 떠올리게 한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당시와 달리 이번에는 다행히 국회가 즉각 반발하며 민주주의를 수호하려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현재 윤 대통령의 개혁령 조치는 민주주의를 해치려는 모습으로 보인다. 혹은 자신의 탄핵 요구와 정부가 마비 상황 한, 한 있는 것 대치 상황에 있는 것에 대한 반발 작용으로 보이면서 개엄령 선포는 북한 이야기는 핑계로 여겨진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블룸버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뭐랄까요, 조금 더 정치적인 중립적 입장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요. 현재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적 교착 상태를 이유로 개엄령을 선포를 했으며 개엄령으로 모든 정치 상황이 중단이 되었고 국회는 즉시 개엄령 해제를 요청하는 투표를 진행했고 통과가 됐으나, 자만 헌법 제77조에 따르면 국회의 요구가 있을 경우 대통령은 즉시 계엄령을 해제해야 하나 일부에서는 이를 내가 검토가 필요하다고 주장을 하고 있으며 다만 블룸버그 쪽에서는 결국 경제지다 보니까 시장 반응이 조금 더 집중을 했습니다 선포 직후 원화가치가 2009년 이래로 최저치로 하락했다는 점에 주목을 했고요 삼성전자 주가도 런던 거래에서 하락하면서 다만 한국 정부는 시장 안정을 위해서 무제한 유동성 공급을 약속했다라고 얘기를 했으나 아직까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시장 반등이 나오지는 않는 상황이고 다만 의회에서 이런 부분들 해제를 요청하는 투표가 나온 이후에 KORU라든지 아니면 삼성전자 주가라든지 몇몇 주식들이 조금 소폭 반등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서 CNN처럼 역사적 배경을 설명하면서 한국의 개혁령이 1979년 이후 처음이며 당시 군사정권과 광주민주화운동의 비극적 배경을 연상케 한다라고 얘기가 나왔고요. 여기에 대해서 국제적 관심을 언급하면서 현재 미국이 한국 정부와 연락을 하고 있다는 점, 북한이 러시아와 협력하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의 불안적, 불안정이 혹은 불확실한 점들이 지역적 국제적 면죄로 문제로 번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불확실성이 너무 많아서 한국 관련된 주가가 크게 흔들릴 수 있음을 언급하기도 했다라는 점 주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여러 가지 미국의 공식 반응도 있었는데요 미국의 정부의 반응은 국가안전보장회의에서는 상황을 면밀히 주시 중이고, 한국 정부와 긴밀히 협의하고 있다라고 발표가 났고요. 조 바이든 대통령 아시면 현재 앙골라에 체류 중으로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고, 백악관 쪽에서 공식 소식이 나왔는데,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 중이다라고 발표가 나왔다고 합니다. 뉴욕타임즈, 파이낸셜타임즈, 로이트 월스트리트저널에서도 이 모두 보도, 뉴스를 보도를 했는데요. 뉴욕 타임즈 쪽에선 1980년대 이후 군사 독재 이후 개업령이 선포된 점에 주목을 하고 있고요. 파이낸셜 타임즈 같은 경우는 국회와 대통령 감의 대립을 조금 더 조명을 하게 되게 되면서 개업령이 한국 민주주의 및 미국과의 관계에 미칠 영향을 분석을 하면서 개업령 자체가 민주주의를 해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로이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게 굉장히 놀랍다라는 점에 다뤄서 긴급 보도로 다루면서 예고 없이 모든 사람들이 놀랐다. 여당, 야당 할것 없이 모든 부분들이 놀랍다라는 부분에 영향에 조금 더 주목해서 보도를 했고요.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경우는 주식 시장에 포커스를 해서 원화의 하락세, 정치적 불안이 미치는 영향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레딧 같은 경우는 한국의 DC인사이드 같은 곳인데요. 레딧 쪽에서도 사실 윤대통령에 대한 여론은 좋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가장 많은 추천을 받은 글들 위주로 갖고 왔는데, 윤대통령 같은 경우는 너무 나도 현재 더럽혀져 있고 너무나도 나쁜 사람이다 순화시켜서 얘기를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그는 자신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 사람들은 악마다라고 몰아가면서 굉장히 다급한 반응의 일환으로 이런 일들을 저지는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다른 그는. 민주주의는 조금 굉장히 철진한 유행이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었고 여기에 대해서 한국의 대통령은 왜 매번 최악의 대통령이 걸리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로 뭐 여기에 대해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이거 큰일이지? 맞지? 이렇게 하면서 물음표를 던지는 사람도 굉장히 많이 추천수를 받은 글들로 보이고 있고요. 유튜브 댓글들의 반응들도 대부분 윤 대통령에 대해서 안 좋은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한 K-드라마가 일어나고 있다. 정치적 자살이다. 그는 뭐하는지 신지 모르겠다. 현재 대통령은 너무나 자신들을 웃긴 광대로 만들고 있다라고 하면서 윤 대통령에 대해서 안 좋은 반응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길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외신들은 지금 현재 이 소식 자체가 민주주의를 해칠 수 있는 일로 보도가 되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1980년대에 있었던 시절을 조금 더 조명하는 모습들을 보였고요. 또한 여기에 대해서 걱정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의회에서 법안이 통과가 되긴 했지만 모든 일들이 끝난 게 아니다. 양당 쪽에서 합의를 해서 이런 일을 저, 이런 일을 반대를 한다는 것은 결국 윤 대통령의 대통령이 사실상 대통령 직위가 거의 끝났음을 의미한다라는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이런 부분들에 관련해서 결국 중요한 점은 과연 윤 대통령이 지금 의회에서 통과한 이 배엄령 해제 법안을 통과시킬지가 지금 당장의 주요 포인트라고 할수 있고 이런 부분들에 힘입어서 외신들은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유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 있는 비디오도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 항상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